악재일 거예요. 감당해야 되는 시기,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한순간에 엎어질 수 있는 시기, 위험한 시기라고 보여져요. 근데 이분은 정말 김건희 여사님 때문에 대통령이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네요. 일부러 이 남자를 택했나 봐요. 아구가 딱 맞아 떨어져요. 연월 일이. 내년은 내가 내 밥상을 엎는다? 내가 내 걸 발로 찬다? 하는 그런 해예요. 올해 잘 넘기겠나? 아씨 못 넘길 것 같네. 모든 사람이 화살이 이제 한꺼번에 발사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?
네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네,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지금 현재 대통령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이 하반기 운세와 그 이어서 이십사 년도까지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, 천구백육십 년 음력 십일월 일일이에요.
네네. 올 하반기 운세라. 야, 쥐띠생들이 내가 올 초부터 말씀드렸지만 올해 쥐띠생들이 연말에 정말 안 좋아요. 근데 경자생 쥐띠시네? 이 나라 수장께서. 그러면 음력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에는 악재란 뜻이거든요. 십이월은 그나마 나올 거고 시월, 십일월이 악재일 거예요. 모든 화살을 다 받아야 되는 그런 시기? 모든 걸 다 내가 지금 감당해야 되는 시기? 지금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한순간에 엎어질 수 있는 시기, 음력 시월, 십일월이 되게 위험한 시기라고 보여져요.
어.
근데 그 두 달을 잘 넘기시면 음력 십이월부터는 안정궤도 조금 차분해지고 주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은 내년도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닌 것 같아요. 내년에 갑진년 용띠 해니까 아무래도 쥐띠랑 합들어서 좋은 해거든요, 실은. 근데 이분은 마지막 나갈 삼재잖아요. 액땜을 되게 크게 하실 것 같아요. 내년은 진진자형이라는 살이 움직여서 내가 내 밥상을 엎는다? 내가 내 걸 발로 찬다? 하는 그런 해예요. 그러면 올해 잘 넘겼어도 올해 잘 넘기겠나? <laughs> 아씨 못 넘길 것 같네.
어.
느낌이. 네네. 하여튼 뭐 그렇다고 치고 잘 넘겼다고 치면 내년에도 악삼재에 포함되니까 아마 더 어려우실 것 같아요.
네. 이 사주 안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게 뭐가 있나요?
이분은 그냥 아주 단조로운 기운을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생각이 많지 않을 거예요. 딱 움직이면 한다든지 하면 움직인다든지 요렇게 아주 단조로운 기운을 갖고 있는 상태라, 아 내가 이거 해야지 해놓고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머릿속에 많은 걸 담고 못 계시는 것 같다. 이게 계획적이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이런 단조로운 기운을 갖고 계신 분이 그냥 내 주위 사람들한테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어떤 큰 걸 경영을 하거나 이루기에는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요? 난 처음에 무당되고 나서 점만 잘 치면 난 된다고 생각했다니까.
네. 어.
근데 연금하다고 소문 안 나더라고요. 점은 기본으로 잘 쳐야 된다고. 사람들한테 맞게 컨설팅도 잘해야 되고 설명도 잘해야 되고 관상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사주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이것저것 다 잘할 할 줄 알아야 되더라고요. 그 무르익는 시간까지 시간이 한 칠 년 정도 걸리거든요. 무당이라는 게. 그 칠 년 정도는 그냥 기초 다지는 시간이에요. 뭐, 그 이 육십 년 십일월 일일 윤석열이라는 이 기운은 한쪽으로 치우쳐져 완전 단조로우니까 이것만 잘한다는 거잖아. 나머지 거는 아예 못한다는 거잖아. 못하는 건 왼팔 오른팔 수장들이 잘해주면 되는데 그럴 만한 머리는 아니신 것 같아요.
이 사주 안에 보면은 제가 딱 대통령이 될 사주일까요?
그렇지는 않아요. 정말 그렇지는 않아요. 정말 기운을 잘 갖다 쓰신 것 같아요.
일반인과 좀 다른 좀 차이점도 있을까요?
원래 어떤 회사의 대표라 그러면 다 할 줄 알아야 될걸요? 다 관장해야 되고 다 할 수 있는 거랑 못하는 거랑 차이가 많으니까. 관장을 하는 거랑 못하는 거랑 차이가 많으니까. 그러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는 게 이분은 정말 김건희 여사님 때문에 대통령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네요.
아, 이유가 뭐예요?
이 기운은 그냥 남을 흡수해서 갖고 오는 기운이 오히려 김건희 여사님이 더 강하니까. 그래서 김건희 여사님 말을 잘 듣나 보다. <laughs> 난 한 번도 사주를 본 적이 없고 나 눈여겨보지 않거든요. 왜냐면 나랑 상관이 없으니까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김건희 여사님으로 인해 이분이 딱 그 배에 올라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의 수장이 되신 것 같아요. 우리나라가 배라고 치면. 그렇지 않으면 못 올라탔어요. 그냥 엔지니어 정도? 조타사 정도? 급인데 올라타신 것 같아요.
아, 김건희 여, 여사의 영향이 굉장히 컸네요.
그런 것 같아요.
앞에 제가 김건희 여사 사주도 드렸잖아요.
네네네.
이 두 분 좀 궁합은 어때 보이세요, 선생님?
일부러 이 남자를 택했나 봐요. <laughs>
이유가 뭐예요?
어느 하나는 틀어지기 마련인데 틀어진 게 없다? 아구가 딱 맞아 떨어져요. 연월 일이.
김건희 여사랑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랑
네네네네네네네. 그러면 서로가 서로한테 상부상조? 도와주고 보태주는 기운? 근데 한 가지 의문점인 건 김건희 여사한테 자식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애가 없는 게 이상하네요.
사주에 자식이 있는,
자식은 있는데 식상이 자식이거, 자식이거든요.
네.
식상의 기운은 강하게 갖고 계신단 말이죠.
원래 지금 현재 자식이 있었어야 되는 사주잖아요.
네네네네네. 그렇네요. 근데 없다는 게 조금.
이 두 분 지금 자녀가 없긴 하잖아요.
네네네네네네네. 하여튼 그래요. 날 시기에 안 났다든지 뭐 불편한 상황을 겪었다든지 그러신가 봐요. 원래는 자식이 있어요.
있어야 하잖아요.
네네네네. 맞아요. 있어야 해요.
윤석열 대통령도 원래 자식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?
네네네네. 하반기요?
네.
그 자리를 지키냐 못 지키냐? 모든 사람이 화살이 이제 한꺼번에 여기 똥하고 발사될 것 같아요. 그걸 다 맞을지 방패를 잘 하실지.
그 시기가 언제쯤?
음력 시월 십일월이에요.
그때 가장 조심해야겠네요.
우리나라도 그때 가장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? 말씀드렸잖아요. 올 초에.
네.
우리 국군은 대통령 운기로 돌아간다. 그게 국군이니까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